안녕하세요, 버미쌤입니다. 여러분들이 핸드폰 앱을 설치할 때 이런 문구가 나오는데 혹시 이 문구가 얼마나 심각한지 알고 계셨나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서 여러분 핸드폰에 있는 통장 내역, 금융정보, 심지어 실시간으로 대화하는 메시지 내용까지 다 그 앱을 만든 회사에게 전부 넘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현재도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전혀 모른 채 또는 그냥 방관한 채 여전히 많은 앱들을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잠깐만 시간 내셔서 꼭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피해를 받는 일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째, 절대 설치하면 안 되는 앱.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그동안 설치한 앱을 한번 자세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지금 보시는 사진 속 앱이 하나라도 있다면 반드시 그 앱은 지울 것을 전문가들도 경고하고 있는데요. 왜냐면 이 앱들은 모두 중국에서 만들어진 앱이라는 점이에요. 게다가 이 중에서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설치한 어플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틱톡입니다. 이 틱톡은 현재 전 세계적으로 1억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고 특히 우리나라 20, 40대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앱이라고 해요. 근데 왜 중국에서 만든 앱이 문제가 되느냐? 바로 지난 2017년 중국이 만든 국가정보법 때문인데요. 개정된 법을 살펴보면 필요에 따라 해외의 개인이나 단체 또는 개인이 소유한 차량과 핸드폰, 건물 등을 얼마든지 중국에서 조사할 수 있다는 내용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마음만 먹으면 전 세계 누구든지 다 감시할 수 있고 중국에서 만든 앱들도 모두 중국이 관리한다는 거죠. 그래서 틱톡, 유라이크 등 중국에서 제작한 앱을 우리가 사용하면 매일매일 기록되는 개인정보가 언제든 중국으로 빠져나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에 아이폰 직원이 사생활 보호 기능을 테스트하던 중 충격적인 모습이 발견됐다고 해요. 바로 문자를 입력할 때마다 상단에 어떤 알림이 계속 표시가 됐는데 특정 앱이 텍스트를 복사해 간다는 알람이었고 그 앱은 바로 중국산 앱 틱톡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홍콩과 인도에서는 이미 틱톡 접속을 차단했고 호주와 일본에서도 이용 제한을 검토 중이라고 하지만 유독 한국에서만큼은 그 심각성을 인지하는 분들이 적다고 합니다. 게다가 전 세계에서 활동하는 인터넷 해커들의 집단인 어나니머스도 틱톡 사용에 대해 이렇게 경고했는데요.
Delete TikTok now. If you know someone that is using it, explain to them it is essentially malware operated by the Chinese government running a massive spying operation.
지금 현재 이런 상황이니까 틱톡뿐만 아니라 처음에 보여드렸던 중국산 앱을 한번 자세히 보시고 만약 이 앱을 설치하신 분들은 반드시 삭제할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분명 최근에 나온 중국산 앱이 유용하거나 재밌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내 개인정보를 포기하고 사용할 만큼 위험을 감수한다는 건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둘째, 여러분들이 앱을 설치할 때 이 앱이 어떤 권한을 원하는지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바로 앱을 설치할 때 나오는 저장소 접근 권한 동의를 반드시 확인하고 넘어가야 하는데요. 만약 저장소 접근 권한 동의를 모두 수락했다면 그 앱을 배포한 회사에서 여러분들의 핸드폰 속 모든 기능을 자유자재로 조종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일어난 사건인데요. 예전에 전세계 1억 명 이상이 다운받은 손전등 앱 속에는 숨겨진 기능이 있었다고 밝혀졌어요. 그러니까 이 손전등 앱을 켜는 순간 사용자의 위치와 단말기 고유번호 등의 개인정보가 몰래 어딘가로 전송됐다는 게 밝혀졌고, 2019년에는 날씨 정보를 알려주는 유명한 앱이 이용자의 위치 및 연락처 등을 빼내간 건 물론이고 사용자 몰래 유료 결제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스마트폰 제조사 또는 앱 개발자가 앱 권한 동의를 근거로 해서 통화기록, 지인의 직장명, 이메일, 전화번호 등을 자동 수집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근데 만약 이 모든 정보들이 그대로 유출된다면 정말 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먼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핸드폰을 설치할 때 나오는 앱 권한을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돼요. 핸드폰 권한은 여러분들이 앱을 처음 설치할 때 보통 이런 문구가 나올 거예요. 근데 대부분이 설치를 할 때 이 권한 설정 부분을 제대로 확인하지 않고 그냥 바로바로 넘긴다는 점인데요. 게다가 동의하지 않으면 앱 설치가 안 되는 앱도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정말 큰 문제는 앱 본연의 기능과 전혀 무관한 정보를 요구하는 경우도 많다는 점이에요. 예를 들어 카메라 앱은 카메라와 저장 공간 권한이 기본적으로 필요하지만 간혹 전혀 상관없는 전화나 문자, 주소록 위치 등의 접근 권한을 요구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특히 중국 앱의 경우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먼저 핸드폰 설정창을 열어주세요. 그리고 설정창에 보이는 검색 돋보기를 누르시고 앱 권한이라고 검색해 주세요. 그럼 애플리케이션 앱 권한이라는 항목이 보이는데 이곳을 클릭해 주세요. 클릭하면 SMS, 마이크, 위치부터 통화 기록까지 현재 어떤 앱들이 이 권한들을 사용하고 있는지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제 주소록을 어떤 앱들이 사용하고 있는지 주소록 권한을 클릭해 볼게요. 보니까 굉장히 많은 앱들이 주소록 권한을 사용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아프리카 TV와 밴드도 제 주소록 권한이 허용되어 있었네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앱 중에서 굳이 권한 허용할 필요 없는 앱들은 옆에 체크 표시를 눌러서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배달의 민족도 제 주소록을 열어보고 있었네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주소록뿐만 아니라 다른 앱 권한에서도 어떤 앱들이 내 개인정보를 수집하고 있었는지 반드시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렇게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신뢰할 수 있는 앱만 설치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수집하는 앱을 직접 확인해 보시고 소중한 내 정보를 잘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